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폭스바겐 아이디 파이브입니다. 생긴 거는 아이디 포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 앞모습은 비슷하게 생겼는지 모르지만 뒤로 쫙 이렇게 가면은 엉덩이가 날렵하게 쫙 되면서 뒤에 날개도 달고 뒤가 상당히 날렵해졌죠. 그냥 눈으로 보기만 날렵해진 게 아니라 공기 저항 계수도 좋아졌습니다. 기존의 ID.4 그냥 에스유브이 스타일로 되어 있는 거는 공기 저항 계수가 영 점 이팔이었는데 여기는 영 점 이육으로 공력 성능이 조금 더 좋아졌다. 그리고 더 멋있어졌다. 근데 요게 전부가 아니에요. 아이디 포와 ID.5 이천이십오 년형으로 거듭나면서 기존의 이백일 마력이 이백팔십이 마력으로 무려 팔십 마력이나 더 세졌다. 요게 포인트.
미디어오토.
이천이십 년을 넘어가면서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팔 년도 요 시점에 제대로 된 전기차가 나온다 하면서 기대를 모은 세 개 회사가 있죠. 미국의 테슬라, 그리고 유럽에는 폭스바겐, 그리고 아시아의 대한민국에서 현대기아가 제대로 된 전기차를 내놓는다 하면서 딱 나왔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폭스바겐이 되게 잘할 줄 알았어요. 테슬라고 현대기아고 다 이기고 폭스바겐이 그냥 짱 먹을 줄 알았는데 여기서 반전. 테슬라는 원래 우등생이었고 생각지도 않았던 현대기아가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가 너무 잘 나온 거죠. 그러면서 이제 유럽이나 이런 다른 지역에서는 폭스바겐 아이디 포가 꽤 많이 팔렸는데 현대기아의 고향 대한민국에서는 폭스바겐 아이디 포가 그렇게 많이 팔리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이브이식스나 아이오닉 파이브에 비해서 크기도 조금 작아. 생긴 것도 약간 좀 그래. 그리고 스펙도 일단 파워 이백일 마력 조금 약했고 급속 충전 속도 이것도 백이십오 킬로와트까지밖에 안 나왔단 말이에요. 현대기아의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는 뭐 삼백오십 킬로와트 나오네 막 이러고 있고, 테슬라 모델 쓰리는 뭐 이백사십 킬로와트 나오네 막 이러고 있을 때 백이십오 킬로와트밖에 안 나오고 여러 가지로 조금 열세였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형으로 거듭나면서 아이디 포도 출력을 이백팔십이 마력으로 쭉 올리고 충전 속도도 백칠십오 킬로와트로 쭉 올리고 요걸로도 성에 차지 않아서 ID.5 쿠페형 에스유브이까지 투입을 시켰습니다. 현대기아에 없는 쿠페형 에스유브이 느낌으로 뭐 이브이식스가 되게 날렵하게 생기긴 했지만 요건 또 쿠페형 에스유브이라는 장점이 있잖아요. 하여튼 여러 가지 무기를 좀 더 장착하고 우리나라에 다시 이렇게 쫙 들어오는데 사람들이 많이 안 알아줘. 이 몰아보면은 상당히 경쾌하게 주행 느낌이라든가 상당히 좋고 달리는 내내 독일 자동차의 그 고속 주행 안정감이라든가 주행 안정성 뭐 이런 것들은 상당히 돋보이거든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부족했었던 파워를 조금 올려서 이제는 좀 한번 대결을 해볼 만한 걸로 들어오긴 했는데 듀얼 모터 모델은 끝까지 안 가지고 들어오네요. 싱글 모터, 뒤에만 전기 모터 있는 요걸로 기존의 이백이 마력에서 이백팔십이 마력으로 팔십 마력을 올려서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이게 게임이 잘 될지 모르겠어. 가격도 상당히 착하게 잘 들어왔거든요. 요거는 이제 육천만 원이 넘는데 ID.4 같은 경우는 베이스 모델이 오천이백구십구만 원, 오천삼백만 원 이하기 때문에 전기차 보조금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게 가격을 진짜 꽉 쥐어 짜가지고서는 들어와서 진짜 폭스바겐 코리아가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 원산지인 유럽보다도 한국에 더 가격을 더 착하게 내놨어. 독일이나 유럽에서는 아이디 포에 비해서 아이디 파이브가 한 삼백만 원 정도가 더 비싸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거 백만 원밖에 차이 안 나요? 백만 원만 더 주면은 더 멋있는 스타일, 더 공기역학적인 소율이 좋은 그런 날렵한 디자인으로 요게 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 그럼 폭스바겐 전기차를 나는 좀 더 멋있고 고급스럽게 즐기고 싶다. 그런 분들은 아이디 포가 아니라 ID5 날렵한 쿠페형 전기차로 오는 거죠. 근데 요 뒤에만 요렇게 쿠페형으로 날렵하게 바꾼 게 아니라 요런 데가 아이디 포는 그냥 검은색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바디 컬러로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바디 자체를 조금 더 이렇게 좀 깔끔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나머지는 아이디 포랑 그냥 뭐 똑같긴 한데, 아 근데 폭스바겐 아이디 포나 폭스바겐 ID5 다 마찬가지예요. 폭스바겐의 그 기계적인 아름다움이 돋보이는 그런 디자인을 내려놓고 이렇게 공기역학적인 것을 반영한 이런 물결이 흐르는 듯한 이런 캐릭터 라인으로 가져갔는데, 아 이거는 사실 폭스바겐적인 디자인은 사실 아니거든요. 폭스바겐은 진짜 단단하고 기계적이고 차돌 같은 그런 느낌, 요게 폭스바겐의 느낌, 아주 좋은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는데 전기차를 만들면서 에이, 이게 좀 이렇게 예, 요런 디자인, 예, 이렇게 물결 흐르는 디자인, 이게 뭐 나쁘지는 않은데 잘 안 먹혔어요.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아이오닉 파이브 철판을 딱딱딱딱 접어서 단단하게 만들어 놓은 아이오닉 파이브의 디자인에 비해서 더 예쁘다, 더 멋있다 라고 할 만한 게 저는 저 개인적인 느낌이에요. 띠리릭 띠리릭. 폭스바겐 아이디 파이브는 기존의 아이디 포랑 제원표를 비교해 놓으면은 길이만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늘어납니다. 폭 똑같고요. 높이도 뭐 오 밀리미터 차이인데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길이만 일 점 오 센티미터 늘어났는데 아마도 이 뒷범퍼의 밑에 부분 여기가 조금 더 볼륨감 있게 되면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늘어났다라고 보이고요. 범퍼를 더 큰 걸 붙이거나 뒤에가 공간이 더 늘어나거나 뭐 이런 거는 아닙니다. 그냥 디자인적으로 조금 볼륨감 있게 디자인하다 보니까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늘어난 것뿐이지 실내 공간이나 트렁크 공간이나 이런 것들은 같습니다. 아 근데 이 A 필러부터 이렇게 쭉 루프라인으로 이어지는 요 은색 몰딩, 요거는 정말 괜찮거든요. 포물선처럼 힘차게 휘어지는 이 지붕 라인을 잘 표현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워낙 강력한 경쟁 상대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브이식스가 딱 버티고 있으니까 폭스바겐 전기차들이 힘을 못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가격을 쥐어짜고 막 이렇게, 에? 이렇게 했는데도, 아 근데 이번에는 좀 되지 않을까요? 이백팔십이 마력 요거 느낌 상당히 괜찮거든요. 자, 요거는 이제 주유구가 아니고 이제 충전구죠. 전동식으로 열리는 건 아니고, 예, 그냥 이렇게 덜컥 열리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급속 충전을 하려면 요걸 빼고 급속 충전하는 거. 그리고 이 뚜껑에 이제 방수 처리도 어느 정도 잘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 닫아 놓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트렁크 위에 여기 여기, 여기 날개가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고, 뒤에 따라갈 때 조금 더 볼륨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아이디 포에 비해서는 확실히 엉덩이가 조금 더 높게 있고 좀 더 스포티한 차라는 게 느껴집니다. 트렁크를 열면은 깊이가 한 뭐 한 일 미터 정도 돼 보이고 폭도 한 뭐 한 백십 센티미터. 그래서 기본적인 준중형 에스유브이 정도의 사이즈는 충분히 나오고요. 요 바닥판을 낮게 넣어서 커다란 짐을 실을 수도 있고, 요걸 들추면은 또, 또 다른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세차용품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여기다가 넣어두면은 트렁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요거를 요렇게 한 상태에서 요렇게 하면은 가운데 스키라든가 뭐 요런 기다란 짐을 쭉 넣을 때는 여기 가운데만 열면 되고요. 아주 기다란 뭐 가구 같은 거를 싣는다 그러면은 요렇게 다 접어서 긴 짐도 실을 수 있고 요렇게 누워서 차박도 할 수 있는 공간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 뒤에 수납 공간으로도 부족하다 그러면은 앞에 프렁크, 프렁크가 없었는데 이번에 상품성 개선을 하면서 프렁크를 넣었을래나 그러면서 딱 열어봤더니 아, 프렁크 없구나. 아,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는 여기 조그맣게나마 프렁크 다 넣어놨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또 프렁크도 상당히 넓거든요. 이런 것들을 독일 자동차 회사들이 조금 더 노력을 해줘야 됩니다. 이 앞에 전기 모터도 없는 후륜구동 전기차인데 앞에 기계장치로만 넣어놓고 휑하게 남겨놓으면은 이거 어떻게 뭐 변명할 거리가 없어. 없는 건 그냥 없는 거야. 이번에도 안 넣었구나. 좋은 얘기만 해주려고 그랬는데, 아유, 좋은 얘기만 해주려고 그랬는데, 아유, 이거 어떡하냐?
미디어오토.
실내 분위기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브라운 색깔과 스웨이드로 실내 분위기를 차분하게 잘 만들었고, 그리고 센터 콘솔이라든가 이런 데도 이제 간결하게 높이도 낮추고 해서 앞에 딱 앉으면은 대시보드나 이런 것들이 좀 쾌적하거든요. 그리고 가운데 커다란 화면 있고, 여기 앞에도 계기판이 또 있고, 전반적인 구성이나 뭐 이런 것들은 괜찮아요. 게다가 여기 뭐 카드 넣는 데도 있고, 여기 컵홀더가 있는데 이 컵홀더를 빼서 여기로 옮길 수도 있어요. 네, 여기로 옮길 수도 있어. 그래서 여기를 컵홀더로 쓰거나 여기를 컵홀더로 쓰거나. 그리고 나는 이제 여기 커다란 수납 공간이 아니라 나는 컵홀 또 넣어야 된다 그러면 요거 요걸로 해가지고 컵을 또 넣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또 수납 공간. 그리고 요 밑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 장치도 있고, 없는 거 없이 진짜 다 잘 만들었어. 여기도 이렇게 보기 좀 지저분하다 그러면 이렇게 닫아놓을 수도 있거든요. 아, 그래서 보면은 참 노력을 많이 한 디자인이고, 위에 유리 지붕으로 통유리 지붕으로 해놓고 테슬라에도 없는 전동식 커튼을 넣어놔서 이 천정도 잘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뭐 디자인 퀄리티나 이런 것도 잘 만들었는데 여기가 좀 변경이 됐네요. 원래 기어 노브가 이 계기판 옆에 이렇게 달려 있었는데 이 기어 노브를 여기 뒤로 이렇게 뺐네요. 아마 여기서 여기까지 손을 뻗기가 멀어서 여기로 좀 당겨 놓으면서 여기에 있던 와이퍼 조절하는 데를 여기로 통합을 시켰네요. 이렇게 해서 드라이브, 이렇게 하면 리버스, 파킹이 여기 버튼 누르는 건데 나쁘지 않습니다. 기존에 있던 것도 여기에 있던 것도 독특하고 괜찮았었거든요. 그리고 가운데 화면에는 내비게이션이 없어요. 그냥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해서 내비게이션을 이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폭스바겐 ID.4 때부터 좀 낯설었죠. 여기 파워 윈도우 여는 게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앞에 파워 윈도우가 이걸로 열리는 거고, 뒤에를 열려면 여기 리어라는 버튼을 한번 누르고 그렇게 조작을 해야 되는 게 조금 불편하고, 이 버튼 개수까지 줄여야 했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죠. 경쟁사 딜러들이 이런 거 하나 약점 잡아가지고서는 막 고객 상담하면서
아이고 뭐 아이디 포는요, 이거 파워 윈도우 스위치도 줄였어요. 원가 절감 너무 많이 했어요.
요런 흑색 선전에 좀 말렸던 것 같아 이거. 아 근데 이건 양반이지. 뒷바퀴 브레이크가 디스크 브레이크가 아니고 드럼 브레이크거든요. 사실 전기차에서 물리적으로 꽉 잡아주는 브레이크는 그렇게 많이 쓰지 않습니다. 회생제동을 꽤 많이 쓰기 때문에 운전 그냥 살살 곱상하게 하시는 분들은 십만 킬로 넘어가도 브레이크 패드나 뭐 이런 것들이 쌩쌩할 때가 있어요. 특히나 이제 뒷바퀴 브레이크는 사용 빈도가 정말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 뒷바퀴 브레이크 정도는 드럼 브레이크로 해도 미관상 안 좋을 뿐이지 기능상에 아주 뭐 절대적인 뭐 요 정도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경쟁사 딜러의 원가 절감을 너무 했다 이런 데 말렸던 거지. 디젤 게이트 있고 막 뭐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엉키면서 우리나라에서 몇 년 동안 좀 힘을 못 썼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제 이천이십오 년형 ID.4, ID.5 출력도 꽤 당당해지고 배터리도 팔십이 킬로와트시 배터리, 엔씨엠 배터리 이런 것들 넣어서 경쟁차인 테슬라 모델 쓰리, 모델 Y 이런 것보다 배터리가 일단 팔십이 킬로와트시로 배터리 사이즈가 일단 당당하고, 그래서 뭐 이제는 좀 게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현대기아를 직접적으로 좀 이렇게 견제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 폭스바겐 같은 회사가 좀 힘을 내주셔야 되거든요. 길이가 사 점 육 미터짜리 준중형 사이즈의 전기차, 실내 공간은 어느 정도 되는지 운전대도 좀 타이트하게 넣고요. 요 정도, 요 정도에서 그대로 뒤로 가보면요, 자, 요 정도입니다. 딱 앉으면은 머리 공간이 약간 살짝 살짝 스치고요. 아쉽게도 등받이 각도 조절은 되진 않습니다만 그냥 앉아도 등받이 각도가 서 있거나 막 이러진 않아요. 그냥 통상적인 등받이 각도. 무릎 앞에는 주먹 두 개 들어가고요. 요러면은 뭐 준중형급 에스유브이 사이즈 괜찮은 사이즈이고, 그리고 운전석 밑에 발 넣는 공간, 그리고 시트 뒤에 포켓이 여기 이제 스마트폰 넣는 포켓이 또 있어요. 그리고 밑에도 포켓이 있고, 그리고 요 밑에 에어컨 송풍구, 유에스비 같은 것들을 낮게 이렇게 딱 배치를 잘 해놨습니다. 네, 요런 것들이 낮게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조금 더 쾌적해 보이고 널찍해 보여요. 가운데 팔걸이, 예, 컵홀더가 있는 팔걸이, 예, 스키 같은 것만 딱 넣어둘 수 있는 스키스루 시트도 있고, 예, 그리고 쿠페형 에스유브이로 뒤를 날렵하게 다듬었음에도 불구하고 머리 공간이 그렇게 막 협소하지 않다. 여기까지 보고 바로 이백팔십육 마력으로 달려보겠습니다. Go go! 띠리릭 띠리릭. 자, 폭스바겐 ID.4 본격적으로 달려보기 전에 오해하실 수 있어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면은 뒤에 드럼 브레이크 있는 거라든가 여기 스위치 개수 줄인 거라든가 이런 거 좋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흑색 선전에 휘말려서 잘 안 팔렸다라는 얘기지 좋다는 얘기 아닙니다. 아니, 뒤에 디스크 브레이크가 더 좋죠. 그리고 여기도 스위치 네 개 있는 게 더 좋지. 안 좋은 거 이상으로 좀 평가절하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냥 언급한 거지 좋다는 얘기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 이거 아주 중요한 건데 구입 관련된 얘기를 해서 제가 앞에서 얘기하면은 이거 무슨 광고성 영상으로 오해하실까봐 그냥 중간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건데, 지금 폭스바겐 ID.4 그리고 ID.5 폭스바겐 전시장 가보세요. 할인 많이 합니다.
제가 들은 것만 다 십팔 퍼센트 정도 해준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ID.4 오천이백구십구만 원짜리 요거는 보조금 백 퍼센트 받아요. 그래서 수입차 중에 전기차 보조금을 가장 많이 받아서 오백오십만 원 정도 받을 것 같은데 오천이백구십구만 원에 십팔 퍼센트 할인에 보조금 하고 그러면은 삼천만 원대가 가능해요. 네, 요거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ID.5도 뭐 십팔 퍼센트 다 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가격이 육천구십구만 원, 오천삼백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보조금 오십 퍼센트, 보조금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십팔 퍼센트 할인 받고 그러면은 요거는 사천만 원대가. 그러면은 국산 이브이식스나 아이오닉 파이브 이거 비해서 뭐 가격 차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크게 나지 않는 것 같아요. 하여튼 폭스바겐 코리아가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달려볼 텐데 승차감이 꽤 괜찮아요. 이 차를 많이 만들어 본 회사답게 에어 서스펜션 같은 거 없는 차 중에서는 이 정도면은 바닥에 굴곡을 잘 좀 눌러주고, 그리고 뭐 무게중심 바닥에 딱 깔려 있고 경쾌하게 나가요. 주행 모드를 바꾼다 그래서 서스펜션이 더 딱딱해지거나 그건 아니에요. 그냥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뭐 컴포트 모드 있는데 승차감은 꽤 괜찮다. 말랑말랑 하면서도 핸들링이 기대 이상. 이 독일 차들의 장점이 이런 조정성이잖아요. 조정성. 어느 정도 롤도 있어요. 일로 기울어지고 절로 기울어지고. 근데 이게 말랑말랑하게 기분 좋은 롤이다. 휘청휘청거리는 게 아니고 딱 잡아주면서 쏠리는 거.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급차선 변경 같은 거 이렇게 할 때도 주행 안전장치가 순간적으로 뚝뚝뚝뚝 잡아주기만 하지 덜미를 잡고 있거나 내가 달려가고 싶은데 막 못 달려가게 하거나 이런 주행 안전장치는 아니에요. 그래서 독일차답게 주행 느낌은 상당히 세련되게 잘 세팅했다. 그리고 이게 후륜구동 모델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설계 자체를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앞바퀴가 좀 많이 틀어지는 것 같아. 일단 이 운전대도 보면은 락투락이 여기서부터 보면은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가 넘네. 한 삼 점 삼 회전, 보통 한 이 점 팔 회전, 이 점 오 회전 뭐 요 정도인데 삼 점 삼 회전. 제가 여기서 주차를 막 하는데 운전대가 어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돌아가지 하는 거예요. 근데 많이 돌아간 만큼 앞바퀴가 좀 많이 꺾여요. 그래서 회전 반경이 좀 작은 느낌이에요. 이게 앞에 전기 모터가 없고 그냥 조향만 하는 거라서 앞바퀴가 조금 많이 꺾이는지 앞바퀴가 상당히 많이 꺾입니다. 네, 이백팔십육 마력 전기 모터가 이 뒷바퀴에서 쭉 밀어주는 후륜구동 전기차. 후륜구동의 이 핸들링 느낌이 쭉쭉 나와요. 격한 핸들링을 하면은 엉덩이가 약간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앞머리를 안쪽으로 탁 틀어주는 상당히 기분 좋은 핸들링을 맛볼 수 있게 해주는데, 어 여기 여기 풀어주 여기 저기 proactive 어쩌고저쩌고 해서 안전장치가 작동하면서 제가 좀 격하게 모니까 안전벨트를 꽉 조여주네요. 아, 여기 와서 이렇게 격하게 하시면 안 돼요. 여기 평소 때는 닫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 관계자분한테 말씀드리고 촬영하기 위해서 협조를 받고 하는 거고, 저희도 여기서는 과하게 뭐 이렇게 막 하진 않아요. 타이어 끌리는 소리가 날 정도로 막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어, 핸들링 느낌도 좋고 독일차 특유의 이런 주행 안정감, 다이나믹함, 재빠른 거, 예, 안정적으로 재빠르고 쫙쫙쫙 돌아가는 거, 요런 거는 충분히 갖고 있습니다. 무게가 이 톤이 넘는 전기차인데도 몸놀림은 폭스바겐 골프 막 일 점 육 톤짜리 뭐 정도의 몸놀림 충분히 나와요. 게다가 이제 후륜구동이라서 핸들링이 더 절묘하게 느껴지죠. 예, 지금 엉덩이 쫙 나가면서 전륜구동차에서는 없는 후륜구동차의 그런 절묘한 핸들링 이런 것까지 있어서, 아, 이런 차를, 이렇게 멋있는 쿠페형 에스유브이 전기차를 사천만 원대에 산다. 아, 이거 나쁘지 않죠. 아, 우리가 오디오를 안 했구나. <laughs> 누님을 안 찾아뵀네. 아유, 큰일 날 뻔했네. 브랜드 오디오는 아니죠? 브랜드 오디오인데 이렇게 했을까봐 내가 확인을 했는데 브랜드 오디오는 아니에요. 네, 그냥 딱 그 정도. 브랜드 오디오 아닌 오디오 중에 좀 좋은 소리 나는 거. 그냥 이름 없는 기본 오디오 치고는 소리는 그냥 들어줄 만한 수준. 모든 소리가 잘 나오긴 하는데 잘 나오다가 요 끝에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약간 엉키는 듯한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악기 소리랑 관객 소리랑 이런 것들이 조금 뭉쳐요. 네, 이 잭슨 형님의 노래처럼 단순 명료한 요 음원은 아주 명확하게 쭉쭉쭉쭉 잘 뻗으면서 잘 재생을 해주고요. 비트가 센 음악도 이게 울림통이 좀 큰 악기를 다루듯이 비교적 잘 재생을 해줍니다. 띠리릭 띠리릭. 자, 여기서 바깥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수고, 수고하십시오. 네. 여기 오시면 여기 잠겨 있어요. 저희는 이제 이거 말씀드리고 양해를 구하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백일 마력일 때는 그렇고 그렇네 그랬는데 이백팔십육 마력으로 파워가 세지니까 가속할 때 느낌이 어, 좀 스포티합니다. 네, 경쾌하게 쑥쑥 잘 나가요. 가속 방지턱 넘는 거 뭐 이런 것들 기대 이상으로 잘해주고, 바닥 소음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비교적 괜찮아요. 이런 데서 갑자기 뭐 박스가 있거나 고라니가 튀어나오거나 그랬을 때 민첩하게 쫙 피하는 거, 회피 성능 이런 거 민첩하게 쫙쫙쫙쫙 하는 거는 차 무게가 이 톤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민첩한 핸들링 그런 게 있습니다. 굴러갈 때 조금 바닥 소음은 조금 올라오긴 하네요. 여기서 유턴을 할 때 <laughs> 운전대가 되게 많이 돌아가. 회전 반경도 상당히 적고요. 그리고 여기서 딱 필요한 만큼만 주행안전장치가 개입을 하고 딱 빠지는. 요즘에는 다 진짜 이 정도는 만들어줘야 돼요. 옛날이나 이렇게 회피 재생했을 때 한번 미끄러지면은 주행안전장치가 막 더 잡고 있고 막 이러면서 나가려고 그래도 못 나가게 막 막고 막 이랬는데, 요즘에 차 그렇게 만들면은 진짜 옛날 시스템이죠, 그렇게 되는 거는. 그리고 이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을 기존에 이백일 마력 시절에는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팔 점 오 초 걸린다 그래서 그냥 내연기관 이천 씨씨 터보 모델 한 이백사십 마력 정도 되는 차들 정도의 스펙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백팔십이 마력으로 좀 파워를 올리면서 육 점 팔 초? 육 초 대면은 도로에서 내가 힘이 부족해가지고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답답하거나 이럴 일은 없을 정도의 파워입니다. 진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육 점 오 초 나오는지 스포츠 모드 넣고요. 한 칠 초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이게 하나, 둘, 셋. 육 점 사삼 초. 어, 잘 나오네. 육 점 오 초라 그랬는데 육 점 사삼 초. 오, 가속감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팔 초대였던 차가 팔십 마력 올리면서 육 초대. 아, 이 정도면은 뭐 도로에서 뭐 기죽을 일은 없어요. 다만 다른 전기차와 조금 다른 세팅인 게 출발 가속이 좋아요. 속도가 낮을 때 한 시속 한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까지 가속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팔십 킬로미터 넘어가면서부터는 가속력이 조금 마일드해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최고 속도까지는 뭐 우리나라에서 찍어볼 일이 없지만 한 백육십, 백팔십 요 정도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바닥소음이나 바람소리나 조금 조금씩 들어옵니다. 자, 우리 여기서 네, 반자율주행 시작하면은 차선 알아먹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잘하고요. 그리고 운전대를 몇 초 동안 잡고 있지 않으면은, 네, 운전대 잡으라 그러죠. 그랬을 때 이제 이렇게 손만 딱 대면은 정전식으로 운전대 잡았다는 거를 인지를 해주고요. 그리고 타이어가 조금 특이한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는데 타이어 안에 특수 고무 물질 같은 게 약간 말랑말랑한 고무 물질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못이 박히거나 뭐 이렇게 펑처가 났을 경우에 그 말랑말랑한 고무가 바람 빠지는 데를 이렇게 막아서 펑처가 난 거를 자가 이렇게 수리해주는 좀 생소한 기술이 들어가 있는 타이어가 이 네 개가 다 장착이 돼 있어서 펑처 나는 거 걱정 조금 좀 해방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 요 정도면은 가격을 뭐 십팔 퍼센트 할인도 해주고 보조금도 꽤 많이 받았고, 그러면서도 파워를 이백팔십육 마력으로 올렸고, 독일차의 그런 민첩한 핸들링이라든지 완성도 높은 고속주행 느낌 이런 것까지도 다 고스란히 꽉꽉 넣어서 잘 만든 제품을 할인까지 해서 파니까 요거 한번 좀, 예, 한번 시승해 보시고요. 그리고 한 매장 한번 가서 직접 상담을 해보세요. 제가 알고 있는 게 십팔 퍼센트 정도면은 조금 더 해주지 않겠습니까? <laughs> 어, 그리고 다른 차에 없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앞에서 이런 거, 이렇게, 이런 거 나오는 거. 위험한 상황에서는 빨간색으로 막 이렇게 나오고, 요런 것들, 예, 요런 것들도 있고. 그래서 아, 이제는 ID.4, ID.5 살만해지지 않았나 라는 말씀까지 전해드리면서 폭스바겐 ID.4 시승 느낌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유, 하루에 그냥 두 개 찍으려니까 그냥 아유, 힘들어 죽겠네 이제. 자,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